시청 앞입니다. 평양이 아닙니다. 평양. 평양이 아니고 시청 앞에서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. 한번 들어주십시오.
평화협정 체결하고 미국 놈들 오라낸다.
이석기, 한상균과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!
저 한상길은 민주노총 당시 의장이었습니다. 예.
<laughs>
전쟁 연습 중단하라. 전쟁 고조 미국은 물러나라.
이게 평양 같아요. 평양. 예? 이게 서울입니다.
이거
서울.
평양하고 똑같네요.
한일 평화협정 폐기하라.
하하, 참.
전쟁 위기 고조시키는 미국을 규탄한다!
자, 끄시고, 자, 네, 네.
저 목사님 보세요. 평화협정 체결하자 하니까 많은 이제 시청자들이 평화협정 맺자는데 뭐가 나쁘냐?
또 영어 전술이.
예.
네, 네.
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제가